카메라 왜곡으로 그렇게 얼굴이 달라 보이나요? Yes, 달라 보입니다. 볼살, 광대, 옆 면적 넓으신 분들은 사진 찍을 때 이건 피하자. 사진만 찍으면 비대칭이 심해 보이는 것인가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헬로우 여러분, 인보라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약간 작정하고 준비를 해봤어요. 여러분들 중에서 사진빨이 유독 진짜 미치게 안 받는 분들이 있으시죠? 그래서 오늘 사진빨 안 받는 유형 특징 이유부터 시작해서요, 메이크업을 어떻게 보완하면 될지 알차게 꽉꽉 담았으니까요. 바로 그럼 보러 가볼게요. 사진빨 안 받는 유형을 가기 전에요, 카메라 왜곡을 조금은 이해를 하고 가는 게 좋아요. 저도 카메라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왜곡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엄청 깊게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그래도 약 오 년 정도 유튜브를 계속 하면서 저의 경험담과 또 메이크업 짬바 아주 넣고 넣고 넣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카메라 왜곡으로 그렇게 얼굴이 달라 보이나요? Yes, 달라 보입니다. 카메라 왜곡에 따라서 이렇게 코가 엄청 부각되어 보일 수도 있고 <laughs> 심하죠? <laughs> 오른쪽 사진은 왼쪽 사진에 비해서 코가 훨씬 덜 부각되죠. 지금은 예전에 비해 코가 부각되어 보이는 게 없고 크기도 훨씬 작아 보여요. 저 때랑 지금이랑 코 달라진 거 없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앵글이 잡히냐에 따라서 코가 더 부각되어 보이기도 하고 얼굴이 더 커 보이거나 길어 보이거나 혹은 옆으로 넓어 보이기도 해요. 이 핸드폰도 광각 렌즈로 되어 있어서 얼굴을 찍었을 때 볼록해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볼살, 광대, 옆 면적 넓으신 분들은 사진 찍을 때 이건 피하자. 멀리서 확대를 해서 찍으면요, 그냥 찍었을 때에 비해서 볼살이 좀 통통하게 차오르게 찍혀요. 그래서 볼살이 고민인 보라돌이나 옆 면적이 통통한 보라돌이들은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를 가까이 잡고 찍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를요, 가까이 두면 둘수록 조금 더 얼굴이 길어 보이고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보여요. 카메라 앵글 쪽으로 가까이 가면 중안부가 좀 부각되어 보이고 얼굴이 좀 더 길어 보이죠? 확실히 화면상에서 양쪽에 이렇게 넓이감이 달라 보입니다. 코가 많이 부각되고 실물보다 너무 크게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셀카 찍을 때도 너무 카메라 앵글을 가까이 하면 코가 훨씬 부각되어 보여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카메라 왜곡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, 즉 사진빨 안 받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러한 유형들을 조금 나눠봤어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여백이 많은 유형이에요. 얼굴에 여백이 많은 유형들은요, 상대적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그 공간이 주는 이 넓이가 훨씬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만 풀 샷으로 당겼을 경우 좀 더 면적이 부각되어 보일 수 있고, 가운데 사진처럼 어느 정도 쇄골 아래까지 나와서 실루엣이 보일 때 비율이 훨씬 좋아 보여요. 우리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부분만 보는 게 아니라요, 전체적으로 얼굴형을 선으로 인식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실물보다 넓어 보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살짝 머리를 한쪽만 커버해 주셔도 좋아요. 상대적으로 옆 면적이 양쪽 다 드러나게 되면 이목구비가 좀 더 작아 보이고 여백이 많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요. 코가 크고 넓이감이 있는 경우예요. 이 경우 코가 화려한가 아닌가로 비교를 해보기보다는 코의 넓이감, 크기감이 좀 중요합니다. 콧대와 코끝의 간격이 크지 않고 콧볼이 작은 코를 가지고 있으면요, 사진빨을 좀 더 잘 받기가 좋아요. 그에 반해 코끝과 콧대의 넓이감이 다르고 콧볼의 두께감이 조금 있으면 카메라 왜곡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고 사진을 잘못 찍게 되거나 셀카를 찍으면 조금 더 부각이 되어 보일 수 있죠. 혜리님 보시면 이렇게 코가 얼굴에 차지하는 비율이 확연히 차이가 나게 돼요. 첫 번째, 두 번째 사진의 코 크기와 두께감이 세 번째 사진에 비해서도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죠. 카메라 각도, 거리, 왜곡에 따라서 크기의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얼굴살이 많은 유형이에요. 얼굴살이 많은 유형은요, 앞부분에 살이 이렇게 도드라지기 때문에 얼굴형에 조금 더 영향을 가게 됩니다. 얼굴살이 어느 정도 있는 건 동안 페이스를 유지하기 좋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이렇게 사진상에서 얼굴살이 있을 때보다 덜했을 때가 얼굴 라인이 더 얇고 가늘어 보여서 얼굴 선이 예뻐 보이게 돼요. 그래서 서연님도 예전에 비해 얼굴살이 많이 빠지셨지만 화면상에서는 라인이 정돈되면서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중앙, 특히 요 심부볼 쪽에 얼굴 살이 있으신 분들은 광각 렌즈를 댔을 때 좀 더 부각이 되어 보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럴 경우 최대한 목폴라는 피해주시는 게 좋고요. 턱 끝까지 감싸져 있는 옷을 입을 경우 이렇게 얼굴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뭐가 이렇게 많아 싶겠지만 네, 또 다양하게 준비를 했어요. 네 번째는 턱은 뾰족하고 옆 면적이 있는 유형이에요. 나르샤님이나 다솜님 보시면 옆 면적의 넓이감이 도드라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사실 눈 옆쪽 여백이 이 정도면 많이 있는 편이 절대 아니거든요. 얇은 편이에요. 알잖아. 그런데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카메라에 댔을 때 유독 여기가 부각이 되어 보인다 하신다면 우리 보라돌이들도 이 유형에 속할 수 있는 거죠. 턱이 굉장히 얇고 옆면도 뚝 떨어지는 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옆 면적이 오히려 도드라져 보일 수 있어요. 턱이 너무 얇다 보니까 대비가 돼서 면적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. 이럴 경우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옆 면적을 살짝 가려주면 본인의 날렵하고 얇은 턱선은 살리면서 이 옆 면적까지 가려지기 때문에 얼굴형이 훨씬 더 예뻐 보이는 거죠. 자, 그리고 다음은 무턱과 짧은 턱입니다. 일단 이렇게 하관이 짧을 경우에는요, 동안 페이스와 귀여운 이미지를 주기 좋아요. 하지만 사진 찍었을 때 하관이 비율적으로 짧기 때문에 시선이 사진에서 좀 내려가다가 끊겨요. 그래서 옆 면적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거예요. 맨 왼쪽 사진에 비해 오른쪽 사진을 보면 비율이 훨씬 더 볼살이 적어 보이고 시선도 조금 더 길게 아래로 이어지죠. 그래서 무턱이거나 턱이 짧으신 분들은 사진을 찍었을 때 훨씬 더 통통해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 유형 갈게요. 가기 전에 한번 해야죠. 이런 걸 누가 알려줘?
제가 알려드리죠. <laughs> 마지막은 비대칭이 심한 유형이에요. 사진만 찍으면 비대칭이 심해 보이는 것인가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좌우 반전이 됐을 때 내가 보는 나와 남이 보는 나가 굉장히 달라져요. 특히 비대칭이 심할수록 내가 더 예뻐 보이는 쪽이 확실해요. 하지만 이런 유형들은 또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왼쪽, 오른쪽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. 그래서 한소희님도 보시면 화면상에서 왼쪽이 전체적으로 살짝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죠. 입꼬리와 눈꼬리의 위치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의 대칭적인 요소도 화면상에서 좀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다는 점. 이래서 사진빨이 안 받을 수 있는 유형입니다. 이 부분에서 끝나면 또 인보라가 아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사진빨 잘 받기 위해서 메이크업 쪽으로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릴 거예요. 사진빨 안 받으시는 분들은 메이크업으로 이것만 해보세요. 싹 달라져요. 자, 그러면 같이 한번 메이크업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몇 가지 챕터를 좀 나눠가지고 간단하지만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또 알잖아요. 또 이런 거 또 기가 막히게 알려줄 수 있다고. 첫 번째는요, 볼살이 좀 빵빵하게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꼭 해줘야 되는 영역이 있어요. 바로 파우더인데요. 볼륨감 있는 부분을 좀 눌러주기 때문에 광으로 인해서 얼굴이 더 통통해 보이는 걸 다운시킬 수가 있어요. 파우더는 요거 사용할게요. 브이디엘의 엑스퍼트 블러 픽싱 파우더입니다. 어디를 눌러줘야 되냐면 이마 중앙을 좀 눌러줍니다. 이거 파우더 할 때에는 여러분 이렇게 쓱쓱 밀면서 하지 말고 살짝 눌러주듯이 해주셔야 돼요. 콧대도 살짝 잡아주고요. 그리고 어디를 해야 되냐면 이 코 벽 있죠? 이 코 벽을 요렇게 여기만 잡아줘도 다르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양으로 앞볼을 살짝 올려줍니다. 그리고 팔자 있는 부분 있죠? 마지막으로 턱 끝 딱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광은 살짝 없어졌지만 건강하게 은은한 광은 올라오면서 얼굴이 너무 통통해 보이거나 볼륨감이 너무 이렇게 올라와 보이지 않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큰 코나 중안부가 기신 분들은 하이라이팅을 할 때 코를 너무 강조하시면 안 돼요. 자, 일단은 글린트 하이라이터 피치문 컬러 사용을 할게요. 미간 있는 부분에서 위쪽 연결되는 이 부분 있죠? 요 정도 이렇게만 눌러줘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코 끝을 할 건데 너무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. 살짝 코 윗부분에다가 톡톡톡 올려주세요. 솔직히 이렇게만 해줘도 코의 윗부분이 싹 살거든요. 코 윤곽을 너무 많이 살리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플러스로 애교살 메이크업 많이 하시잖아요. 그냥 눈 중앙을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것보다 살짝 뒤쪽을 좀 트여 보이게끔 하는 게 중요한데요. 피치베리 베리 섀도우 피치 에이드입니다. 칠 번. 자, 중앙부터 시작할 거예요. 눈동자 중앙. 이 중앙을 기준으로 뒤쪽으로 가는데요. 이때는 펜슬형 섀도우를 살짝 세워주세요. 뒤로 좀 뻗어주는 거예요.
그러면 애교살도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이렇게 볼륨감 있게 연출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눈 중앙부터 뒤로 이걸 할 때에는 이 뒷부분 이렇게 연결되는 이 끝부분 있죠? 끝부분까지 좀 밖으로 나와줘야 돼요. 그래야지 좀 트여 보여요. 이렇게. 다르죠, 여러분? 그리고 다음은요, 입술을 갈 거예요. 인상이 좀 강하거나 선이 굵으신 분들은 사진에서 유독 더 진해 보여요. 그런 분들은 오히려 좀 부드러운 컬러를 활용해주기 좋아요. 그래서 립은 비율 맞춰주기도 좋고요. 전체적인 컬러감을 부드럽게 표현하기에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표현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건데요. 입술을 지우고 알려드릴게요. 입술 라인을 한번 베이스를 잡아줘요. 여기에서 저는 오늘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제가 칠월 십칠일 날 비오브 신상 베이스 립이 나와요. 이거는 웜 컬러인데요. 어떤 컬러든지 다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립의 corrector 역할을 해주면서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효과예요. 근데 제가 컬러감을 굉장히 부드럽게 뽑았어요. 이 웜 컬러는 살짝 이렇게 코랄의 느낌이 나는 컬러거든요. 제가 여기 윗부분이 굉장히 보랏빛이 강하고 약간 어둑칙칙해요. 입술 요거 한번 깔았는데 전체적으로 톤이 굉장히 소프트하죠. 이게 베이스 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립 컬러들과 같이 믹스 매치해서 사용하기가 좋아요. 인상이 강하신 분들은 이런 부드러운 컬러들을 조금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이제 여기에서 요거는 노베브의 컨투어 포인트 듀얼 립 펜슬 브릭 베이지 컬러예요. 이렇게 가로로 넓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여기가 중요해. 이 입꼬리 있는 부분 있죠. 아 해서 늘려줘야 돼요. 보통 오버립이라고 하면 이 위와 아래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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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여기를 해줘야 돼요. 여기 중안부 중에서도 인중이 좀 기신 분들 있죠. 그럴 때 꼭 커버해주면 좋죠. 요거는 웨이크메이크의 벨벳 블러링 픽싱 틴트 쿨 페어링. 이 쿨 톤 컬러를 같이 믹스 매치 해볼게요. 진짜 잘 어울려요. 안쪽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입술도 윤곽이 좀 도톰해 보이면서 인중 짧아 보이고 길이감 길어 보이고 너무 시선이 한쪽으로 쏟지 않게 톤들을 좀 중화시키는 역할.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담을 수가 있어요. 괜찮죠? 예쁘죠? <laughs> 자, 그리고 여백을 줄여주는 게 또 중요해요. 그래서 저는 줄여줄 때 가장 좋은 게 바로 이거입니다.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헤어 쉐이딩. 이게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아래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퍼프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두 가지를 조금 섞어줘요. 옆면 있죠? 이 옆면을 좀 이렇게 채워주면서 살짝 내려줍니다. 이 옆면 채우는 게 생각보다 여러분 되게 중요해요. 그러면 이렇게 옆면이 채워져요. 보이시죠? 여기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채워져 있는 그 느낌이 다르잖아요. 이 뒤쪽 머리 있죠? 뒤쪽 머리 있는 거에서 남은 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어두운 톤으로 옆면이 커팅이 되면은 훨씬 옆 면적이 좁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채우면 이제 면적이 옆으로 유난히 넓어 보이시는 분들도 활용하기가 너무 좋죠. 이렇게 해서 여러분 메이크업까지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. 어떻게 도움 좀 많이 되셨나요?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해봤는데 우리 보라돌이들 너무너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. 인보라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? <laughs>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.